삼백 오늘은 청계산입니다. 오백팔십이의 매봉 정상까지 해서 옥녀봉도 있고 지금은 현재 윈터골 입구 쪽에 와 있습니다. 한 두 시간 정도 소요되지 않을까. 정자로 해서 매봉 정상까지 일 킬로미터 정도로 왔습니다. 바위가 있는 일 킬로미터. 사람 많습니다. 매봉산 헬기장 계단이 있고 헬기장 우회로가 있습니다. 계단과 우회로, 저희는 우회로 쪽으로, 계단이 너무 높아 보여서 길마저 쪽 삼거리를 지나왔고요. 지금 계단길이 아니라 돌아가는 길이라서 옛골 입구와 매봉 삼거리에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이제 옛골이고 매봉 쪽이 육백 미터 나왔습니다. 육백 미터. 겨울산이라 아, 계단길은 아까 사람들이 되게 많던데 여기는 조금 그나마 한적한 편입니다. 돌문바위입니다. 돌문바위. 청계산의 정기를 받아내는 돌문바위입니다. 돌로 된 삼각형 문이 있다고 해서 아마 돌문바위고, 옆에도 대단히 큰 바위가 있습니다. 청계산 정상입니다. 양재 쪽이 지금 보이고요. 고속도로 보이고 서울시가 여기다 까마귀 과천 쪽이 보이고요. 이쪽 정상석, 매봉산 정상석입니다.
우와, 장난 아니다. 이거 뭐 한 거야? 우와, 우와, 우와. 오, 뭐야? 아, 음식 있나 보다.
청계산입니다. 이름 그대로 맑은 시냇물이 흐르는 산이란 말이고, 윈터골, 약초샘골, 여둥골, 청계골 계곡이 어느 산보다 많은 편이라고 합니다. 청룡산이라고 합니다. 수리산은 우백호, 백호산이라고 한다. 활엽수, 밤나무, 아카시아림, 소나무들이 식생하고 있다. 청계산. 산 매봉에서 옥녀봉 가는 길입니다. 옥녀봉 가는 길은 되게 햇빛도 잘 들고 조용합니다. 조용하고 고요하다, 이런 느낌이네요. 그리고 능선길이라서 그렇게 험한 길도 없다. 하, 그러네요. 정말 잔잔한 길입니다. 옥녀봉까지 가는 길은. 위에 정상 부근은 찬바람도 되게 불고, 아, 코너에 따라서 춥고 이런데 여기는 바람도 안 부네요. 청계산의 조류 현황입니다. 아까 손바닥 위에서 견과류를 먹었던 게 주로 곤줄박이가 가장 많았고, 갈색에 머리가 까맣고 이고, 그 다음에 박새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박새. 얘네가 새가 좀 작죠? 능선길을 계속 걷고 있습니다. 소나무인데 남쪽 방향으로만 기울어져 있습니다. 특이하죠? 마치 바람이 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윈터골에서 올라왔고, 아, 윈터골에서 정자를 거쳐서 헬기장 거쳐서 매봉 정상까지 갔습니다. 오백팔십이고요. 다시 아, 지금 옥녀봉까지 와 있습니다. 현위치 옥녀봉 삼백칠십오. 저희는 다시 정자 이쪽 정도 쪽으로 진달래 능선으로 해서 내려갈 예정입니다. 관악산입니다. 서울랜드가 보이고요.
청계산 소망탑입니다. 소망탑이 있고요. 저희는 지금 옥녀봉에서 내려와서 지금 윈터콜 쉼터 정자에 있습니다. 진달래 능선이 아니라 정자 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언더삼백 청계산이었습니다. 안녕.